안녕하세요. 한석훈입니다. 제 채널에 영상을 올리게 된 게 어언 거의 반년 만이네요. 이렇게 게으른 채널지기한테도 구독자님들이 계시다는 것이 감사하기도 하고 송구하기도 합니다. 그간 특별히 바쁜 것도 아니었고 그저 늘 하던 강의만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채널에 영상 한 편 안 올린 것은 실은 제가 혼자 도 닦느라고 딴 일에 신경을 못 쓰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의뢰 도사들은 머리 기르고 도 닦던데 그래서인지 저도 머리 기르고 살았습니다. 도 닦고 아주 조금은 수행 경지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데요. 이걸 융심리학식으로 말하자면 의식화가 더 진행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간의 내적인 성장에 관해서는 나중에 정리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학기에 제가 처음 만들어서 강의실에서 선보인 다이어그램에 관해서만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물건이죠. 저는 옆으로 빠질게요. 이 그림들은 각각 융과 프로이트의 인간의식의 전체상에 대한 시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예전에 책에 넣으려고 디자이너인 제 딸이 만들어줬던 그림입니다. 해수면에 빙산이 떠있는 작은 그림은 프로이트식이고 바다에 섬들이 솟아올라 있는 큰 그림은 융식이라고 할 수 있죠. 둘 다 인간의 의식보다 무의식이 훨씬 거대하다는 걸 표현하고 있지만 결정적인 차이점은 융의 설명에서는 인간 의식의 뿌리가 깊은 차원에서 모두 통해 있다는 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프로이트가 아니라 융식으로 인간 의식의 전체상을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각자의 무의식 깊숙한 곳에는 인류 전체의 집단 무의식층이 자리 잡고 있다고 추정한다는 말이죠. 이런 시각을 바탕으로 자기 실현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전체 의식의 일부분인 의식 또는 에고 중에서도 페르소나는요, 현재의 사회를 바라보며 형성된 일종의 대사회적 자아입니다. 이에 비해서 우리 전체 의식의 거대한 부분인 무의식, 그 무의식 중에서도 깊숙한 차원의 집단 무의식은 현재가 아니라 그 시원을 알 수 없는 태고적 이래로 전 인류가 축적해온 인간의 성향이나 역량과 연결돼 있다고 하겠습니다. 우리의 의식 수준의 성향, 지식, 역량 등을 통합해서 현 사회에 맞도록 성장해가는 과정을 순응이라고 융은 설명합니다. 영어로 conformity죠. 이를테면 현재 한국에서 경쟁주의적 사회에 성공적으로 순응하는 것은 이른바 대치맘과 같은 양육이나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재적인 희극배우 이수지 씨께서 이 대치맘 캐릭터를 절묘하게 표출해내셨죠. 대치맘과 같은 현 사회에 대한 순응이 성공하면 이른바 스카이를 졸업해서 엘리트 직장에 골인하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하죠.
문제는 그 순응의, 순응이 아니라 어차피 같은 거네요. 순응의 1등 주자인 대치동의 양육 경쟁이 날이 갈수록 과열 양상을 띠면서 부작용이 심각해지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사회적 문제가 된 이른바 7세 고시니 4세 고시니 하는 경쟁 광풍은 교육학자인 저로서는 도무지 변호해줄 건덕지를 찾으려야 찾을 수 없는 패착이라고밖에 말을 못하겠습니다. 예전엔 교육의 목적이 자아 실현에 있다 하였거늘 이제는 교육이 자아의 상실을 초래하고 있다는 비아냥을 받기에 이르렀네요. 자, 그런데요. 순응은 잠시 한쪽으로 치워두고 우리의 무의식 깊은 곳 집단 무의식층에는 태고 이래로 축적된 수많은 원형들이 숨어 있다고 융은 알려주었습니다. 원형이란 쉽게 말해서 행동 패턴입니다. 내가 엄마가 되면 엄마 원형이 작동하고, 내가 전쟁터에서 적군과 싸우게 되면 전사 원형이 작동하고, 내가 나이가 지긋해져서 주변 세상에 도움이 될 지혜를 전하게 되면 현자 원형이 작동하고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신체적 본능과 대비해서 원형은 정신심리적 본능이라고 할 수 있고, 신체적 유전자의 개념을 흉내내서 정신심리적 유전자와 같다고 비유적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원형은 그 총체를 가늠할 수 없다고 보고요. 이런 수많은 원형들이 인류의 유구한 진화와 삶의 과정에서 형성돼서 인류 공통의 무의식 차원에 쟁겨져 있게 되었다고 추정하는 거죠. 여기서 현 사회의 가치를 무조건 좇는 페르소나를 발달시키는 순응과 달리 인간적으로 가장 심원한 원형 차원에서 솟아오른 나의 가장 나다운 성향과 역량을 현 사회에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을 융은 적응이라 칭했습니다. 적응은 영어로 adaptation입니다. 그저 현 사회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집단 무의식의 깊은 우물에서 길어내어 나라는 한 개인의 개성으로 가꾼 나만의 성향과 역량을 현 사회에서도 통하도록 키워내는 과정입니다. 말씀이 어려워서 제가 최근에 발견한 훌륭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은 EBS 다큐에 출연하신 학부모 윤여정 씨이신데요. 제가 존경하는 명배우 윤여정 씨와 동명이인이시죠. 뚜렷한 가치관을 기반으로 자신의 자녀를 일부러 시골에 데려가서 키우고 계신다고 합니다. 시골 생활에서 이분이 중시하는 것은 이분 말씀을 바탕으로 미뤄 짐작컨대 아이들의 자유롭고 자율적인 성장, 놀이를 통한 건강한 인격 성숙, 자신다움의 발견 등인 것 같습니다. 이런 튀는 어머니를 보면 도시의 수많은 학부모들은 이상주의적이라며 비판적인 시선을 보내는 경우가 왕왕 있더군요.
근데 알고 보니 이 이상주의적으로 보이는 학부모 윤여정 씨가 실은 대치동에서도 유명한 입시 전문 컨설턴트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 사회의 입시 현실에 대해서는 누구 못지않게 빠삭하게 잘 알고 있는 매우 현실주의적인 판단력을 갖춘 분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입시 컨설턴트 윤여정 씨의 학부모로서의 선택, 즉 자신의 자녀는 시골에서 널널하게 그러나 전인적으로 키우는 고독한 길을 가기로 선택한 것이 융이 말하는 적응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현 사회에 맞춰 무조건 경쟁의 레이스에 오르게 하는 게 아니라 아이의 가장 자신다운 성향과 역량을 개발해서 그것을 현 사회의 현실의 요청에 부응하도록 성장하게 하는 험로를 선택한 것이 진정한 적응이란 말이죠. 사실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 대치동 경쟁 속에서 순응의 길을 가는 것 또한 어차피 험로 아니겠습니까? 자신다움을 키워내서 현실과 맞짱 뜨는 이러한 적응이 곧 자기 실현이고 개성화입니다. 페르소나 수준의 적응은 진정한 적응이 아니고 순응에 불과합니다. 오스카 수상 명배우 윤여정 씨뿐만 아니라 자녀를 진정한 개성화의 길로 인도하시는 입시 컨설턴트 윤여정 씨도 존경스럽습니다. 두 윤여정 씨는 분석심리학적 개성화의 모델입니다. 여기서 제 강의에서 파생된 추가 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수많은 원형 중에서 여기 탐구자, 이야기꾼, 치유자라는 원형들은 온전한 선생상을 형성하는데 함께 작동하지 않아 하는 게 제 추측입니다. 이것도 본 채널의 다른 동영상에서 거론했던 내용인데요. 교육학계에서 흔히 말하는 성공적인 선생이 되기 위한 세 가지 요소로 지식, 방법, 마음을 들 수 있는데, 그러니까 선생님은 당연히 지식이 있어야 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지식을 전달하는 교수 방법도 갖춰야 하고, 그리고 학생을 애정을 품고 존중하는 마음 또한 장착하고 있어야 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도 마음이 참 중요한데 오늘날의 교원 양성 과정 등에서는 대체로 등한시되고 있는 요소로 할 수 있겠습니다. 제 보기에 요즘은 초중등 및 고등교육계에서도 공히 방법적으로 지나치게 치우치는 경향이 있다고 봅니다. 아무튼 이 중에서 지식은 아마도 집단 무의식의 탐구자 원형이 살아날 때 온전히 채워질 수 있을 것이며, 방법은 이야기꾼 원형이 살아날 때 그리 되겠고요. 마음은 치유자 원형이 살아날 때 제대로 작동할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특히 이 치유자 원형이 제대로 살아나지 못할 때 선생님은 학생에게 온전히 가르침을 전하기가 힘들어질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오늘은 순응과 적응의 개념을 통해서 융의 분석심리학적 원형 개념에 대한 제 견해를 말씀드렸습니다. 원형은 이론으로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고 오직 체험에 의해서만 제대로 인식할 수 있는 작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도 닦으면서 그 원형 체험에 대해 깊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우리 안 깊숙한 곳에 이렇게 끝없이 탐구하고 배울 보물 창고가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 경이롭고 또 고맙습니다.